어린 아이나 공기를 잘 못하는 아이들에게 중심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놀이TV.
안녕하세요. 놀이TV 이상호입니다. 오늘은 공기놀이를 처음 배우는 아이들 또는 공기에 흥미없어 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공기를 어떻게 알려줘야 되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공기하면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른들은 어린 시절에 충분히 공기놀이를 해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건 어른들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공기놀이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 놀이입니다. 그 놀이가 재미없어서가 아니라 아이들이 놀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나마 방학엔 아이들이 시간을 낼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 공기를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놀이TV.
공기놀이는 기술이 필요한 놀이입니다. 기술이 필요한 놀이라는 것은 충분한 시간을 갖고 기술을 익혀야 그때부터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종류의 놀이를 말합니다. 우리가 공기놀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술이 필요한 놀이가 어떤 것인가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 아이들에게는 놀 시간은 굉장히 짧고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시간은 부족하고, 그것이 진짜 공기를 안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기술이 필요한 놀이는 항상 중심 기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탁구의 예를 들어 볼까요? 탁구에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쳐 올리는, 즉 화라는 동작이 중심 기술입니다. 레슨을 받으면 이 부분을 집중 훈련시킵니다. 왜 그럴까요? 중심 기술을 익히면 짧은 시간에 탁구의 기본기를 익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기에도 그러한 중심 기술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위로 공깃돌을 던지고 바닥에 있는 것을 짚고 떨어지는 공기를 딱 잡는 것입니다.
이 말은 쉽죠. 또 우리가 어른들의 경우에는 그거 뭐 다 할 줄 알아 이렇게 쉽다고 여기지만 아이들에게 그러한 동작을 동시에 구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나 공기를 잘 못하는 아이들에게 중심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놀이TV.
첫 번째 동작은 바닥치기입니다. 바닥치기 생소하죠? 바닥치기는 공기를 위로 올리고 바닥을 치고 떨어지는 공기를 받는데 언제까지 해야지 중심 기술을 익히느냐? 공기돌이 5개잖아요. 5번을 연달아 성공할 때까지 합니다. 만약에 3번 하다가 4번째 실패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목표의식이 있고 막연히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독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자기 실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그렇게 지도했더니 5개를 완전히 성공하는데 약 100회에서 150회 정도 연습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내 몸에 그 기술이 익어야지만 공기놀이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바닥치기를 아이가 어렵게 성공하면 그 다음은 공기줍기라고 합니다. 공기줍기는 말 그대로 공기돌을 하나를 올리고 바닥에 있는 공기돌 하나를 짚는 것을 공기집기라고 합니다. 한 손으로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하나를 짚고 다른 손으로 옮기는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5개의 공기돌을 연달아 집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이 과정이 재미없고 힘들어요. 그렇지만 그 과정을 참고 이겨내면 공기할 몸과 마음이 준비된 것이죠. 이제는 공기가 됐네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그 다음에 2개씩 받는 거, 3개씩 받는 거, 이거는 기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기본 동작을 거치는 것이 기술이 필요한 공기놀이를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지름길입니다.
오늘은 공기놀이에 입문하는 두 가지 기본 동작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기놀이를 어떻게 재미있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 특히 꼬꼬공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